할리우드 스타 니콜라스 케이지가 공개열애 중이던 서른 살 연하의 일본인 여자친구 리코 시바타와 결혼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다섯 번째 결혼식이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오일 두 사람의 결혼 사진과 함께 니콜라스 케이지가 전처와 아들의 축하 속에 지난 이월 십육일 미국 신시티의 윈 카지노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다라고 보도했다. 사진 속에서 케이지는 검정색 연미복에 노란색 장미를 달고 있고 시바타는 검정색 기모노에 빨강과 노랑 장미로 된 부케를 들고 있다. 가까운 가족들만 초대된 작은 결혼식으로 케이지는 여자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검정색 다이아몬드 반지로 청혼한 것으로 알려졌다. 영화 라스베가스를 떠나며 페이스오프 등으로 국내에서도 유명한 케이지는 지난 이천사 년 스무 살 연하의 한국계 여성 앨리스 김과 결혼해 화제를 모았다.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육 년 이혼했고 슬하에 열세 살 아들 카렐을 두고 있다. 할리우드 배우 패트리샤 아퀘트, 리사 마리 프레슬리 등과 결혼했던 케이지는 지난해 칠월 전처 일본계 메이크업 아티스트 에리카 코이케와 네 번째 이혼했다. 놀라운 것은 케이지의 아내가 점점 더 어려지고 있다는 것. 시바타는 케이지보다 서른 살 어리고 케이지의 첫아들 웨스턴 케이지보다도 네 살이 더 어리다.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시바타는 교토의 한 연예기획사에 소속된 배우로 이천십팔 년에 일본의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한 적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투기는 이혼 교토의 기모노를 입을 생각이면 머리도 깔끔하게 틀어 올렸으면 좋을 뻔했다. 조금 사다코 같다라는 반응이었다. 일본 누리꾼들은 결혼도 다섯 번째면 취미의 영역이야.